춘향은 홀로 앉아 울음으로 세월을 보내는디 춘향 형상 살펴보니 쑥대머리 귀신 형용
쉬고
정마곡방어 잔자리여 생각난 것이 뿐이라.
제걸시고
보고지고 보고지고 한양낭군 보고지고 오래전 정묘로
예,
일장 소소를 내가 못 봤으니
쉬고
부모 봉양 글공부와 겨를이 없어 이러는가.
쉬고
여인 신혼 금수루지 나를 잊고 이러는가. 개궁항아 주월같이 반드시 솟아그위치 고저
예, 쉬고
화광망대
쉬고
뺏겼으니 앵무새를 내가 오이 보며 천전반치그 잠 못 이루니 호전봉을 어이 꿀 수 있나.
예, 예, 예,
손가락에 피를 내어 사정으로 편지하고
쉬고 예,
단장어 썩은 돈불로 임무화상을 그려 볼까.
예, 쉬고
이화일지 춘대우어 내 눈물을 뿌렸으면 야구물령
쉬고
산장성어 임도나를 생각할까.
얼씨구 헛.
추고동 염낙시여 입만 떨어져도 고이무 생각
슈. 얼씨구 헛.
녹수부요 재련여와 재룡망 재겨부 뽕 따는 정부들도 낭군 생각은
얼씨구. 제 헛.
일반이나 날보다는 좋은 발자
슈. 얼씨구 헛.
옥문 밖을 못 나가니 뽕을 따고 연캐건나 내가 만이라 예말 못 보고 옥중 원혼이 되고 그면
헛. 예. 얼씨구 헛.
무덤 근처에 있는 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요 무덤 앞에 섰는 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이원한을 아루추리가
예. 예. 얼씨구. 슈. 슈.
네 뜻한 말이냐 하버그리고 안저구름을 운다.
시구. 예. 헛.
이렇듯 통곡으로 세월을 보낼 적 그때여 이도령은 서울로 올라가 글공부 힘써하여 과거를 기다릴제 그때 마침 국태민안하고 시와 연풍하여 태평관을 보인다 하거늘 이도령 고동부소정 중 들어갈 제통인사초 강모곡 변창막 포장의 등대우산 포전 장말 묶어 구중지어 앞세우고 장중 들어가 현재 판화 등대 꽂고 장전을 바라보니 백설 같은 백목 제일은 보개구에다 높이 치고 새백목 설보장은 구름같이 둘렀는디 어전을 바라보니 위가 금숙하구나.
시구. 예. 시구. 헛.
양산 일산 청홍흑계 기본 보두개 봉미선 용기봉기 호미창자개창 삼지 장관월도 행우를 정제하고 시위를 볼짝 시면 병주판서 복명기며 도청관과 벼른검 승사각신이 늘어서 금관조복 체제하고 사모품대 쌍하경배 작군복 배동계 나선 전관이 분명하구나. 선상의 훈련대장 중앙의 보도대장 후상의 어영대장 좌우포장 도감종 군 1대장 2대장 금군별장 700명 들어서 시위를 정제한 후 오전풍악 떡공처 앵무새가 춤추는 듯 사리 전명하여 시관존중 고부건후 대독관이 받아들고 현대판에 걸어놓으니 글제의하였으되 일중광 월중년 성중이 해중년이라 뚜렷이 걸렸거늘 이도령 고동보소 용해내다 먹을 가라 호황무부심 별로 일필휘지허여노니 분불하점이라. 예천에다 선장하니 상시관이 그를 보시고 필법도 회정하고 문체도 누려나니 글자마다 피점이요 보기마다 관조라. 상주상의 등을 매겨 회장하여 대들이니 장원급제하였네. 정원사령이 나온다. 정원사령이 나와 정철리 걸들이고 자세치 긴 소매를 보기 좋게 활개쳐 장원복 연목가에가 뚜렷이 나서면서 이준상자제 이몽룡 이몽룡 이삼호 부르는 소리 장중이 뒤집히고 당대가 떠나갈 선풍 도고리 몽룡 세수를 다시 하고 도포를 고쳐 입고 선걸음에 성나서니 정원사령이 부일거요 실내 진태한 연호 신급제 이몽룡은 특 기사가 없이고 구수차를 제수하니 머리에 어서와요 몸에는 앵삼이라 은백정계 전도하고 금호화동은 앞을서 쌍쌍이 곡자소리 여밀나게 가진 풍악 어깨춤이 절로 난다.